아버지 계속적으로 이 말씀을 가지고 일해주세요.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제 딱 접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딱 주시는 은혜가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 김용기 목사님이 중간에 빠지는 시간이 있지만 어쨌거나 김용기 목사님, 이 사람 또 우리 이명호 목사님까지 해가지고 이 한 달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에 말씀이 오십 번 선포됩니다.
아멘.
우리 이명호 목사님은 주일날, 주일날 오전 오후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잖아요. 오 주 동안 열 번을 인도를 하시면서 또 중간에 이렇게 빠지는 시간도 또 몇 번 나가시긴 하지만 어쨌거나 총체적으로 이 한 달 동안에 말씀 선포가 오십 번이 되게 되는데 오십 번이 되게 되는데 오십 번의 말씀이 선포되는구나 하면서 딱 주시는 마음이 무슨 말이냐면 오순절 성령의 불이 일어날 거라고.
아멘.
오순절 절기를 지키는 한 달의 이 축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오순절 집회요 이게.
아멘.
우리가 잘 알듯이 오순절 때에 무슨 일이 난 거죠?
성령.
성령이 불같이 일어났다.
아멘.
성령이 불같이 역사를 하셨단 말이에요. 아침에 우리 목사님이 또 어떤 말씀을 보셨어요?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로 시작되어지는 말씀을 봤잖아요.
아멘.
이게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렇게 탁탁탁 계획 안 세워도 입을 안 맞춰도 성령으로 하는 일은 짜진 것처럼 매끄럽게 이루어져 나가는 것이 틀려요.
아멘. 아멘.
세상 사람들하고 하는 것이 그래서 틀린 거예요. 목사님하고 입을 맞춘 것도 아니고 작전을 짠 것도 아니고 무슨 뭐 회사는 새롭게 신입생을 뽑으면 그 회사에 적응하기 전에 뭘 하겠디가? 장로님 뭐 해요?
오리엔테이션.
면접.
좀 멀리 회사가 아닌 다른 멀은, 멀은 곳에 가서 밥을 먹어가면서 삼 박 사 일, 일주일 이렇게 훈련을 해. 이 회사에 대한 브리핑도 해주고 또 회사에 잘 적응을 하기 위, 위해서 사원들도 소개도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또 이 서먹서먹한 분위기를 없애기 위해서 게임도 하고 또 그 자리에서는 또 저녁에 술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술을 먹고 또 이 새끼 저 새끼 개새끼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가까워지고 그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회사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그렇게 합니다. 그런데 우리 영적인 사람들은요, 하나님 앞에 하나님 되어지고 나면 그게 필요가 없어. 그렇게 입을 맞출 필요가 없어. 삼 박 사 일 이런 시간 필요 없어. 성령 안에 잡혀만 있으면 하나님이 일하셔.
아멘.